아, 밥.
이게 너무. 엄마 오늘 조기야?
응?
조기. 맛있겠지?
저거는 저거
응? 조기가 없다고?
응.
잘 찾아봐. 조기 있잖아.
응.
없어? 안 보여? 잘 찾아봐. 뭐 그건 저기 지포고.
집
조기
조기, 조기 못 찾으면 못 먹어. 큰일 났네.
조기 어디 있어 엄마? 조기 어디 있을까? 여기 안에 분명히 있는데. 아, 찾았어.
맞지?
어, 맞아. 찾았네.
너가 잘 봐야 돼.
음.
나 본다고 봐도 가시 잘 안 보여서.
이게 너무 크다. 이게 작다.
야,
아, 조금씩 줄게.
이건 좀 이따가 내가 먹어야겠다.
응, 응.
응.
이거 무. 조림 무. 맛있어? 응, 여기 있어, 엄마. 한번 먹어볼까? 맵나, 맵나?
어떤 거?
이거.
그거 매콤하더라고. 고추장.
아, 이거 엄마 먹으면 안 되겠다.
응. 엄마 거 여기 있잖아, 간장.
음.
예, 주세요.
맛있죠? 엄마는 이거 먹어. 대포.
엄마 간장으로 한 거 먹어.
이거 맛있다.
맛있어?
고추장.
응.
어디서 샀어?
여기
아.
아줌마가 괜찮아, 어제? 야, 오늘은 가시, 가시가 어째 어제보다 더 안 보이냐?
아야, 밥 한 줘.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보여?
가시? 잘 발라. 가시 걸리면 큰일 나.
그러니까 어제 어제보다 더.
응.
너가 잘 봐.
내가 한번 볼까?
너가 잘 봐. <laughs>
자, 엄마 두 개 줄게.
응.
<clears throat> 가시, 가시 있나 없나 잘 봐야 돼.
음. 엄마 한번 봐봐. 가시 있나? 아니, 가시 있나 보라고.
없어.
없어? 잘 봐봐.
무조건, 무조건 없어.
없어요.
아, 이게 한번 이렇게 쳐다봐야지.
없어.
없어?
예.
음, 밥이랑 없네.
없어?
음, 없어. 혹시 모르니까 가시 있으면은 먹으면 안 돼.
예. 음.
음. 먹어볼까? 조기 한번 먹어보자. 음, 맛있다.
응. 맛있어.
그 뭐라고?
조기. 여기를 이렇게 발라내면 돼요. 가시 있는데. 이거 봐. 여기 등 가시 봐봐. 발라내면 이렇게 된다?
음,
이거 뭐야?
나 생선 바르기 대회 나갈까봐.
야, 야, 그거.
<laughs> 엄마.
가시 잘 발라. 엄마가. 이게 엄마? 가시 잘 바르지?
예.
응.
이거 예.
아, 또 칭찬해주니까 또 열심히
조기.
이번에요.
발라야겠구만.
그거는 저기, 음, 조기.
응.
조기.
이야, 아싸. 근데 여기에 가시가 있어갖고. 여기, 여기.
엄마, 젓가락 한번 더 볼까?
응.
자, 젓가락 한번 해봐. 아니, 딱 제대로 잡아야 돼. 그렇지. 음. 힘들지? 아, 내가 해줄게, 내가 해줄게.
힘들면 해달라 그래, 엄마.
응, 내가 해줄게. 여기 있어? 엄마 거. 나는, 그러니까. 또, 너무 맛있어. 엄마 이제 조기. 음, 없다. 가시. 조기 많이 먹어, 엄마.
음.
오랜만에 먹지.
예. 어디도 먹었지, 어저께도.
<laughs>
어디서 먹었어? 뭐야, 먹는 게 아니라.
<laughs> 어떻게 알고 있었어?
어, 안 잊어버렸네, 그거?
안 잊어먹었네?
보통 잊어버리는데.
음.
웬일이야, 우리 예규씨.
안 잊어먹었어.
너무 맛있었나 봐. 그러니까 안 잊어버리지.
기억력 많이 좋아졌는데?
음.
음.
옛날 맛있다.
너도 먹어.
음.
먹으면서 해. 먹으면서 해.
아니.
엄마 있어?
난 다 바르고 이거 먹으려고.
오늘 몇 마리 했어?
다섯 마리. 많이 했지.
음.
실컷 먹어.
주원이는?
아, 주원이는 안 먹을 것 같아. 생선 잘 안 먹어.
생선 안 좋아해?
음. 원래 안 좋아하잖아. 나도 어렸을 때 안 먹었어.
엄마는 생선 어렸을 때 좋아했어?
응?
어렸을 때.
먹어.
생선.
생선 어렸을 때 좋아했어?
야,
그땐 없어서 못 먹었지.
누가 그때는 누가 해줬어? 이렇게 누가 가시 발라줬어?
그건
그렇니?
웃겨. 우리 엄마는 안 한다.
엄마는 안 해줘? 왜?
술 먹으면 땡강해 물줄이야.
술 드시느냐고. <laughs>
땡깡이라고 그러지 마.
할머니가?
응.
그럼 엄마가 어? 가시 가시 엄마 하면서 이렇게 발라달라고 해야지.
안 돼.
안 돼?
언니한테 해달라.
언니한테 해달라고 그러래?
예, 줘봐.
이거 줄까?
야, 응. 어, 아직 입지 마. 나도 그냥 입지 마. 이쁘게 먹네.
이쁘게 먹어?
야.
음, 맛있다.
음.
음,
음, 한번 먹어볼까?
음, 먹어, 맛있어.
음, 맛있네.
아유, 어.
이거?
매워.
매운데 하나만 먹어볼래, 엄마?
또 살에 걸릴라.
음, 매우니까 밥 뚝딱 밥을 먹어.
맵지?
한 명,
이거 안 매웠어?
한 명. 이거 하나 주자.
이거?
예.
매울 텐데. 안 매워?
야.
밥이랑? 혹시 모르니까 밥이랑 먹어야 돼, 이거. 매울 수도 있거든. 어때? 괜찮아?
응.
안 매워?
야. 하나 더 주자. 응, 응.
이거? 또 달라고?
예.
좋아하네, 이거?
어, 맛있나 봐. 누가 안 먹었는데도 달라고 하는 거는 맛있는 거야.
음. 오, 엄마
어, 엄마 취향이었어?
야.
이거 먹고?
몰랐네.
아, 좀.
음. 여기까지만 먹고. 이거 또 달라고? 잘 먹는다.
응.
매워?
빨간, 빨간.
빨리 또?
빨간 거 달래.
응.
이건 엄- 안 맵나 봐, 엄마한테.
그게 틀려. 사람마다 매운 게.
콧물이 왜 나오지?
매워서. <laughs>
콧물 나오는데? 괜찮아? 이 정도 먹을만해?
예.
음.
매운 거요.
자, 오랜만에 먹지, 엄마. 생선.
아니, 자주 먹었잖아. 어저께도 먹었어, 어저께도.
어, 기억력 많이 좋아졌네, 우리 엄마 기억력이.
또 먹어.
생선 먹어서 좋아졌나 머리가?
어? 어, 뽀뽀? 응.
됐어.
응, 됐어. 생선 먹으니까 엄마가 기억력이 좋아지나 봐.
맛있네.
생선만 먹을까?
아, 생선만 됐어.
응?
생선만 먹으면 맛이 없어.
음.
그럼 생선 말고 다른 거 뭐 먹고 싶어?
알지?
갈치? 갈치는 생선 아니야?
어.
갈치는 뭐야?
생선 말고, 응? 뭐 먹고 싶어?
고등어.
엄마 정신없어. 그것만 보고 있어. <laughs>
지금 여기 꽂혀가지고 아무 생각도 안 나.
여기서 제자리로 돌아 지금 회로가.
지금 생각나는 거 얘기하고.
야, 어, 밥을 왜 안 먹냐?
다 먹었어?
음.
아빠 다 먹었어. 아까.
언제 다 먹어? 밥 더 줘?
어?
이거 아니다.
양파도 맛있나?
이거 양파.
양파 여기 있어, 엄마.
아, 잘 먹었다. 다 먹었다. 다섯 마리 뚝딱. 무 더 갖다 줄까? 다 먹었어?
난 다 먹었어.
응.
엄마도 이것만 먹으면 될 거야.
생선 있으니까.
음.
어떻게 남자가 알뜰하냐? 아, 뭐 남자가 알뜰해요. 털털 먹어야 돼.
남자가 어떻게 그렇게 알뜰하냐?
남자 여자, 남자 여자하고 털털해 잘 살아.
이거는 왜 남겨놓은 거야? 남자 털털해 잘 살아?
여자는 남자. 뭐 깔끔해서 복이 나가.
엄마 왜 못 살아?
어.
엄마. 엄마 털털하잖아.
이만하면 잘 사는 거지. 우리 알아서 산다. 난 살고.